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천 미추홀구 용현동에 위치한 빌라 매물입니다. 도보 사 분 거리에 용현시장이 위치해 장 보시기 매우 편하고 생활 인프라 매우 우수하며 전용 십육 점 칠육 평으로 매우 넓고 올수리되어 깔끔한 오늘의 물건을 가지고 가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매물 장점 보여드리겠습니다. 도보 사 분 거리에 용현시장이 있어 장 보시기 매우 좋습니다. 도보 삼 분 거리에 용정초등학교가 위치해 있고 매물 아래 인하대학교가 있어 학생들이 지내기 좋습니다. 인하대학교 위쪽으로 인하문화의 거리까지 있어 가까운 거리에서 다양한 상업시설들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수봉공원이 도보 삼 분 거리에 있어 산책하시기 좋고 자연환경 매우 우수합니다. 가까운 거리에 인천보훈병원도 위치해 있습니다. 도보 이용 가능한 거리에 일 호선인 제물포역이 있어 급행 타고 서울로의 이동이 빠릅니다. 매물 주변으로 재개발, 재건축 사업들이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어 우리 매물 또한 향후 재개발, 재건축이 용이할 것으로 보입니다. 빌라 외관 모습입니다. 이제 내부 영상 보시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수리되어 깔끔한 모습입니다. 중문 있는 집입니다. 부엌 겸 거실입니다. 사이즈 좋습니다. 일자형 싱크대로 상하부장 수납 공간 넉넉한 모습입니다. 삼 구 가스 레인지입니다. 수압 체크해보니 수압 좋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방 사이즈 좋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도배, 장판 모두 깔끔한 모습입니다. 큰 방입니다. 공간 넉넉한 모습입니다. 이 방은 베란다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베란다입니다. 세탁기 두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뷰 보시면 막힘없습니다. 화장실입니다. 타일 상태 깔끔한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매물 정보 보시고 마치겠습니다. 인천 미추홀구 용현동에 위치한 네 개 동의 단지형 빌라 매물입니다. 올수리되어 깔끔한 집입니다. 현재 공실 상태로 즉시 입주 가능하십니다. 전용 면적 십육 점 칠육 평으로 넓은 집입니다. 총 집값 육천삼백만 원이며 공시지가 사천구백십만 원입니다. 문의는 위에 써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